안녕하세요. 금요일 퇴근 후에 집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저는 정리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근 몇 년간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에 비해서는 장족의 발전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오늘은 금요일이다 보니 몸이 축 처져서 그런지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런데 묘안을 냈습니다. 카메라를 켜니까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잘하고 싶고 부지런히 움직일 수 있겠더라고요. 여기는 저희 분리수거하는 공간입니다. 플라스틱을 넣었고요. 과자도 과자칸에 넣는데 대충 넣습니다. 정리를 잘하지는 못합니다. 네, 플라스틱이 또 나왔네요. 일단 문 앞에 모아둡니다. 네, 커튼을 닫습니다. 쿠션도 정리해봅니다. 노트북도 치우고 아이 노트가 있네요. 네, 노트는 항상 쓰다 말고 제발 에이포 용지는 그만 꺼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구니가 마침 있네요. 모든 걸 얹어봅니다. 앞으로 놓을지 뒤로 놓을지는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괜히 뒤집어 보고요. 쌓아봅니다. 저는 정리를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렇게 한 곳에 모닥모닥 모아두는 걸 선호합니다. 그러면 정리가 된 것 같거든요. 기분이 좋거든요. 네, 또 이 년 후에는 더 잘하겠죠. 과거의 저를 보면 엄청 깨끗해진 거니까요. 마른 수건으로 테이블을 정리해봅니다. 물때도 있고 얼룩도 있지만 외면해봅니다. 곧 저녁을 먹을 거니까요. 그때 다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책방으로 왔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벼룩시장을 해서 사온 담요인데 일단 걸어둡니다. 여러분, 검은 가구는 사는 게 아닌가 봐요. 물티슈로 닦았더니 때가 밀리네요. 열심히 닦고 있는 것 같지만 계속 원점이에요. 다음부터는 마른 수건으로 해야겠어요. 돌돌이로 하던가.
네, 카메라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계속 열심히 합니다. 드레스룸 하려다가 답이 없어서 눈을 감고 문을 닫아버립니다. 공용 화장실입니다. 아이가 수영을 갔다 와서 웬일로 수영복을 꺼내놨더라고요. 폭풍 칭찬을 해줬습니다. 뽀송하게 잘 말랐으니까 제가 특별히 넣어드립니다. 네, 뭐 별로 할 게 없네요. 공용 욕실은 자주 안 쓰니까 그냥 손만 댔다가 나갑니다. 어, 아이 방입니다. 아이가 얼마 전에 책상 정리를 해놔서 다른 건 해줄 거 없고 이불만 좀 펴줍니다. 네, 이제 점검입니다. 책방 괜찮고요. 네, 거실 책장은 손은 안 대서 엉망이지만 방향제를 샀는데 향기가 좋은지 모르겠고 강해서 덮어버립니다. 네, 괜찮군요. 좋아요. 저녁만 먹으면 되겠어요. 어이구야, 화장품이 많아서 나중에 정리할게요. 아이, 불을 켜면 어떡해요. 끄세요. 네, 여기도 내일 정리하겠습니다.